안녕하세요. 시월 사일 갱츠비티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주막 가편을 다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썰은 장구 형님의 썰을 가지고 왔는데, 일단 이 형님의 별명이 장구라고 합니다. 장구. 우리가 알고 있는 장구는 바카라 아시는 분들이나 뭐 다들 아시겠죠. 뭐 섰다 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장이랑 구가 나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박스, 뭐 제이큐케이 텐, 어, 이거를 우리가 장이라고 하고, 박스를 장이라고 하고, 이제 구는 그냥 숫자 구. 어, 바카라 하시는 분들은 이 장구를 매판 매판 잡는 게 아마 소원일 건데, 우리 장구 형님의 별명은 짱구, 장구인데, 어, 굉장히 싫어한답니다. 왜 싫어하시는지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때는 바야흐로 오, 육 년 전, 예, 오, 육 년 전인데, 형님은 이제 불알 친구와 함께 마카오로 카지노 출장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둘이서 가는 첫 여행이자 와이프들, 어, 형수님들은 내비두고 오로지 친구 둘이서 생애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마카오라는 곳을, 어, 도시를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설레이는 거죠. 그죠? 음, 더군다나 이제 와이프, 어, 자녀들 다 빼고 오로지 남자 친구 둘이서, 어, 이제 각자 와이프들에게는 게임을 하러 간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안 보내줄 심산이 크기 때문에, 어, 가족 모임을 위해서, 어, 최고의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번에 가보고 모든 최선의 동선과, 어, 프로그램을 짜오겠다. 그리고 게임을 요 정도 할 건데, 어, 이겨가지고 두 손 가득하게, 어, 선물을 사오겠노라고 호언장담을 하고는 출정을 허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이제 두 분은 출정을 하게 되었고, 어, 일단 각자 사모님들한테, 형수님들한테, 어, 이만 불, 삼백만 원, 어, 나 삼백만 원만 가지고 가서, 어, 더블업 정도 하면 들어올게. 어, 딱 그렇게 해가 들어와가지고 선물도 사오고, 어, 그렇게 할게. 그리고 뭐 어디에 가면 뭐가 좋고 이런 거를 다 알아보고 최고의 여행이 되도록 그렇게 하고 올게요 하고는 갑니다만은, 어, 이거는 공식적인 시드죠. 우리가 흔히 이제 남들한테 보여주는, 어, 이거 내 시드야. 와이프들에게 <laughs> 이만 불, 삼백만 원의 시드만을 보여주놓고서는, 어, 와이프분들이, 와이프분들이 모르는 통장에는 넉넉한 시드를 가지고 출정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장구 형님하고 친구는 처음 가보는 마카오에 대한 환상, 뭐 미리 일단 알아본 거죠. 뭐 네이버 카페라든지 뭐 다른데, 어, 커뮤니티에 가서 마카오는 뭐가 좋고 뭐가 좋다 이런 거. 어, 필리핀은 자주 가셨대요. 필리핀은 자주 가셨는데 마카오를 또 안 가보신 분들입니다. 어, 그게 뭐 필리핀은 뭐 가볍게 씹어, 씹어 먹잖아요. 사실 카지노라면. 카지노면은 일단은 뭐 마카오가 일 등이니까 라스베가스도 씹어 먹는데, 어, 그리고 취마걸, 음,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취마걸, 그리고 사우나 문화, 뭐 모든 것을 접할 생각을 하니까는 그냥 아주 막, 어? 밤에 잠을 못 잔 건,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어, 그렇게 이제 아침이 돼가지고, 음, 마카오로 출장을 했는데 쉐라톤, 어, 마카오 쉐라톤에서 이제 숙박을 하게 된 겁니다. 사실 이제 쉐라톤이라고 하면은 우리 같은 마카오를 자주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뭐 쉐라톤, 홀리데이인, 뭐 브로드웨이, 뭐 오쿠라 약간 요런 거는 약간 밑에 급, 호텔로 치면 밑에 등급이고, 뭐 나름대로 이제 중상급으로, 어, 올라가기 마련인데, 당연히 게임을 많이 하니까는 이제 호스트가 좋은 호텔을 주죠. 어, 제공을 합니다. 프리룸으로. 근데 이제 이 형님들은 처음 가보니까 제일 싼 호텔을 예약을 하고 가신 겁니다. 그게 쉐라톤 호텔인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하나만 잡고 둘이서 자기로 하고, 어, 체크인을 하고 그 바로 밑에 위치한 퍼시피카에서 게임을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퍼시피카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어둡고 분위기가, 어, 뭐 루비룸, 뭐 하이리밋이 루, 루비룸이라는 데도 있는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그 옆에 위치한 히말라야랑, 어, 그 하이리밋을 좋아하는데, 아무튼 우리 장구 형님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플레이를 하셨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나름대로 이제 분위기가 좋은 테이블이었다고 합니다. 어, 근데도 형님은 일단, 어, 반골 기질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필리핀 카지노에 특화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 분위기가 좋은 테이블에 앉자마자, 어, 형님은 찬물을 끼얹어 버립니다. 보통 이제 분위기가 좋으면은 다 같이 앉아가지고 한쪽으로 몰아서 베팅을 하면서 다 같이 으쌰, 으쌰으쌰가 되는 분위기인데, 형님은 남들 banker 갈 때 플레이어를 때려버리니까 좀 앉아있는 사람 중에서도 좀 소액이, 소액으로 간 사람은 살짝 자리를 비켜줍니다. 카드를 까봐라고. 어. 그러니까는 형님이 이제 앉아가지고 풀에다가 <laughs> 남들, 어, 구십구 명이 banker를 갈 때 한 명 혼자 플레이를 때린 거죠. 음, 물론 구십구 명은 아닙니다. 뭐 한, 뭐 한 열대 명 정도 됐겠죠. <clears throat> 그렇게 형님은 이제 플레이어 오너가 돼가지고 카드를 깝니다. 어, 형님 말고 거기 앉아있고 뒤에 서 있는 사람들 모두는 banker를 응원하는 거죠. 참 필리핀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카오에서 이렇게 베팅하면 정말 바보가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짱구 형님 참 대단합니다. 이 얼굴의 두꺼, 두께가 엄청 두꺼우신 것 같아요. 저는 해라고 해도 그렇게 못합니다. 어, 아무튼 이제 플레이어 카드를 형님이 먼저 받았겠죠. 플레이어니까 카드를 받아가지고 카드를 딱 쪼는데, 형님은 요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고 요 사이드를 바로 올리는 거죠. 사이드를. 어, 사이드를 바로 올리는데 한 장을 딱 올리는데, 어, 이렇게 세빈, 어, 스벤이 나온 겁니다. 스벤. 어, 스벤이 나와가지고 오케이. 어, 한 장 내려놓고 다시 한 번 더 다른 카드 또 사이드를 이렇게 또 올리는데 또 다시 포싸 스비엔 스비엔이 나온 겁니다. 어, 나이스. 하나만 초이 되면, 하나만 점을 없애면은 내추럴 구다. 두 개 다 구구면은 팔이다. 이거 이긴 거다. 아씨, 도이치 나갈 걸. 이렇게 막 건방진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는 이제 카드를 한 장을 딱 올리는데 하나만 빼자, 하나만 빼자 후 하면서 올리는데 ten이 나와버려. <clears throat> 형님이 바란 건 이건데, 어, 형님이 바란 거는 군대 장이 나옵니다. 아, 그래, 나에겐 다시 한 장의 카드가 더 있잖아. 어, 스비엔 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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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또 카드를 올리는데 또다시 ten. 음. ten ten이 나옵니다. ten ten이. 어, ten ten 나오면서 아씨 도이치 나갈걸 하면서 카드를 딜러한테 툭 던집니다. 그리고는 이제 banker 오너가 banker를 까고 일단 내추럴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장구 형님은 다시 서드 카드를 받아가지고 카드를 또 쪼오는데 또 쪼오는데 사이드를 올리면서 쪼오는데 또다시 어, four side가 나온 거예요. 야, 씨, 돌아버리겠네. 그래, 아무튼 간에 내가 앞에 장장을 깠으니까, 앞에 장장 두 장을 깠으니까 세 장째는 이게 나올 거야 하면서 형님이 뭐 볼 필요 있어? 하면서 다 기분 좋게 올리는데 <laughs> ten이 나옵니다. 다시 ten. 어, ten, ten, ten 세 장을 까신 거예요, 형님이. 어, 자, 어이가 없죠. 어이가, 어이없이 웃는데, 어, 순간적으로, 어, 그렇게 이제 banker가 승리가 된 거죠. 순간적으로 <laughs> 어이없어가지고 막 웃고 있는데, 옆에, 어, 앉아있는 사람들, 그리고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 뒤에 서 있는 사람들, 다 속닥속닥거리는 게 소, 이 귀에 들리더랍니다. 아, 쪽팔리네. 이것도 잠시. 어차피 내가 너희들 뭐 오늘 보고 안 볼 사이인데 그래 마음껏 비웃어라 그래. 나는 내 갈 길 갈련다. 어. 그러면서 또 다음 판 또 플레이를 또 갑니다. 모든 사람은 당연히 banker를 가 있겠죠. banker를 가 있는데 형님이 그냥 풀에 때린 거예요. 그러면은 중국 애들이 저 새끼 뭐지? 저 한국어론 같은데요. 아, 베팅 진짜 이상하게 하네? 어, 이래 됩니다. 근데 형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카드를 받아들고 또다시 두 장을 사이드로 이렇게 다시 또 올립니다. 사이드로 이렇게 또 올립니다. 이렇게 싹싹싹싹 올립니다. 또다시 쓰비엔이야. 음. 그리고 나머지 또 한 장도 이렇게 또 올리는데 또다시 쓰비엔이야. 야, 그래, 내가 앞에 ten ten ten을 세 장이나 뺐으니까 이거는 뭐 무조건 한 장은 무조건 구다. 이거는 무조건 구다. 이 짱깨 이, 이놈들아 이러면서 그 형님이 그런 겁니다. 제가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짱깨들아 내가 이겼어. 알겠어? 하면서 한 장을 탁 올리는데 ten이야. 와, 설마 네 장이나 ten인데 다섯 번째 카드도 ten이겠어? 하면서 두 번째 카드도 진짜 열심히 초이 초이 없어 없어 없어야 돼 없어야 돼 하면서 올리는데 또다시 ten인 거야. 어. 그러니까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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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을 깝니다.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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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을 깝니다 지금. 어. 다섯 번 연속 ten을 까버린 겁니다. 어. 와, 이게, 이게 실화야? 이게 현실이야? 이게 꿈이야? 하더랍니다. 막 이건 꿈일 거야. 어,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거 진짜 조작이다. 뭐 이런 일이 다 있어. 그러고 나서 카드를 <laughs> 던지는데 banker 간 사람들이 웃고 난리가 난 거예요. 와, 뭐 저 미친놈이라고 <laughs> 그냥 조용히 어? 줄대로 따라가고 있으면은 꿀인데 왜 저렇게 바보짓을 하고 있는가 막 하는 거지. 뒤에 안, 뒤에 서 있는 사람들, 같이 앉아 있는 사람들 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형님 이제 쪽팔린 건 없죠. 어, 일단 화가 되게 많이 났대요. 그렇게 이제 banker도 일단 내추럴이 아니라 가지고 플레이어 서드 카드를 또 받습니다. 어, 야, 제발 내 이제 너무 쪽팔리니까 정말 그래 포싸는 받지 말자. 어? 뭐 차라리 꿍이 나와라 그냥. 어? 질 거면 꿍 나와라. 아니면 도레미 나오든가 양빛 나오든가 쌈빛 나와라. 스비엔은 나오지 마라. 포사이드 나오지 마라 하면서 카드를 또다시 올리는데 또다시 스비엔. 미쳤다 이거. 이 말이 안 된다. 이거는 내가 살다 살다가 어? 십을 연달아 여섯 번, 어, 스비엔을 연달아 여섯 번 까는 경우 내가 본 적이 없던 사람이다. 이건 사기다. 말이 안 된다. 그러면서 카드를 또 깠는데 또 텐이 나옵니다. 음. 아, 형님은 이제 뭐 쪽팔린 것도 없어. 어, 그냥 야, 씨, 남들은 그냥 좋은 줄에, 어? 이 꿀 같은 줄에 아주 그냥 많이 먹고 있네. 내만 바보 되네. 내만 병신이네. 하면서 이제 뭐 현타가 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이렇게 이 장구 형님이, 어, 또 진 거예요. 음. 또 졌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또 보니까 또 사람들이 난리가 난 거지. 어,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조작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장구 형님 빼고는 예쁜 그림에 가서 도이치도 먹고 지금 뭐 상황이 난 상황입니다. 지금. 어, 장구 형님이 괜히 꺾어가지고 목이 돌아간 상황인 거예요. 어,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꺾이는, 꺾이는 구간, 꺾이는 장면, 그리고 뭐 이 유저들을, 핸디들을 뭐 약간 희롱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예쁜 줄, 어, 가고 있는데, 어? 원투 원투든 퐁당퐁당이든 잘 가고 있는데 형님이 계속 꺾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조작이라 또 할 수도 없는 겁니다. 어, 맞잖아요. 그렇게 다시 이제 세 번째 베팅을 하는데 장구 형님은 또 사람들과 반대로 뱅크에다가 베팅을 합니다. 어, 그러면 뭡니까? 쉽게 말해갖고 지금 뱅뱅풀, 뱅뱅풀, 뱅뱅풀 이게 나오는 거예요. 풀뱅뱅, 풀뱅뱅, 원투, 원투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근데 형님은 그걸 안 믿고 남들 플레이어 갈 때 또 이 형은 또 뱅크에 가는 거야. 일단 플레이어 간 핸디가 카드를 깠는데 뭐 다시 내추럴이 아니었고 형님은 이번만큼은 제발 꺾이자, 꺾자, 어? 꺾자 하면서 카드 두 장을 다시 또 사이드부터 올리는데, 와, 이거는 정말 어이가 아리마생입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예, 두 장 다 또다시 스비엔이 나옵니다. 스비엔이 두 장 다, 두 장 다 스비엔. 어, 한 장 스비엔, 또다시 한 장 스비엔. 어, 사람들이 이제 뭐 형님 표정만 봐도 웃고 난리가 나요. 어, 와, 참 말이 안 나온다. 이러면서 그냥 형님은 카드도 안 보고 그냥 던집니다. 두 장 다 스비엔, 스비엔, 포사, 포사인 거 확인하고는 카드를 탁 던지는데 딜러가 카드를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탁 까는데 또 텐텐이 뜨니까 <laughs> 사람들 난리가 났어요. 음. 도이치 간 사람들 난리 나고, 어, 또 저기 뭐냐 플레이어 간 사람들 난리가 납니다. 한국의 개그 콘서트가 없어진 이유가 바로 장구 형님 때문이 아닐까. 예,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곱 장째, 여덟 장째를 또다시 텐텐을 깝니다.
어, 앞에 세 번 십, 두 번째 세 번 십, 지금 또 세 번째 두 장째 카드도 ten ten, 총 여덟 번에 ten을 깝니다. 이, 저, 저도 이거 들었을 때 참 말이 안 된다 이거. 구는 다 어디로 가 있냐. 구는 앞에서 다 나온 건지 아니면 이미 저 뒤에 있는 카드에 몰려 있는 건지는 모르지만, 어, 지금 형님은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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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을 여덟 번을 잡았다는 게 팩트가 된 거죠. 음, 세 번째 카드도 역시나 ten을 까면서, 어, 연속 아홉 번을 ten을 까버리는 아주 기막힌, 기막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썰이었습니다. 뭐 저는 실제로, 어, 아는 형님과 정캣방에 갔을 때 플레이할 때 그 형님이 이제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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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을, 어, 여러 번 까는 거를 봤는데, 저는 또 인터넷에서, 인터넷 바카라에서 온바, 온바에서 banker 플레이어 이 여섯 장 카드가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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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이 나온 거를 봤습니다. 어, 근데 카지노에서 이 눈 실제로, 어, ten을 아홉 번을 자기 손으로 깐 거는 저는 살다가 처음 들어보네요. 어, 정말 별별 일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형님이 이제 반대로 베팅한 그림은 뭐였냐면, 결론적으로 보면 뱅뱅풀, 뱅뱅풀, 뱅뱅풀이었어요. 음, 그런 환상적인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참 아쉽지만은 만약에 저 같은 사람이 그 그림을 봤을 때는 정말 저런 예쁜 그림이, 어, 저의 삶의 질을 확 올려줄 수도 있는데 우리 장구 형님한테는 독이나 다름없는 그런 그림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장구 형님은 서둘러 도망을 간 거예요. 아씨, 쪽팔리네 라면서 앞에 집 좀 챙기고 도망을 가는데 뒤에서 친구가 탁 치더랍니다. 야, 이 미친놈아 이러면서, 미친 새끼야, 나 처음부터 다 봤다. 처음부터 끝까지 나 다 봤는데 어떤 미친놈이 저라고 있는가 싶어서 봤는데 그게 니대. 내가 쪽팔려갖고 내가 니 아는 척을 안 했다. 어? 하면서 와, 미친 새끼, 십을 연속 아홉 번을 까고 자빠졌다고. 야, 차라리 제이큐케이 뭐 이런 거를 아홉 번 깐 건데 이해할 수 있다. 왜냐? 제이큐케이니까. 뭐 J 한 장 깠다가 Q 깠다가 K 깠다가 뭐 K 깠다가 Q 깠다가 뭐 또다시 K를 깠다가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십을 연달아 아홉 번을 까버리니까 그것도 뭐 줄 하나로 간 것도 아니고 banker 세 번을 가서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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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을 깐 게 아니라 풀풀 뱅을 갔는데 <laughs> 갈 때마다 ten을 세 번씩을 깠으니까. 어, 그래서 그 형님 친구가 우리 장구 형님한테 부, 어, 붙여진 별명이 바로 장구다. 어, 그래서 이 형님에게는 장구라는 별명이 결코 좋은 별명이 아니다. 어, 이렇게 저한테 썰을 주셨습니다. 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가지고 저희 제가 이제 업로드 할 수 있는 파이팅을 듬뿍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갱츠비TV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